앞에 소리 약간 좀 틀어주시고요. 예, 저보고 말씀해 주시면 될 텐데 일단은 서대구역 오랜 시간 걸려서 이제 개통하게 됐는데 개통 의미에 대해서 먼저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이제 서대구에 아마 KTX와 SRT가 서면은 우리 서부 경제권이 굉장히 활성화될 거고요. 앞으로는 여기에 광주고속도로, 광주대구 고속철도 그리고 또 공항 연결철도 등이 되면은 우리 서대구가 남부권 경제와 교통의 허브 역할을 하는 그러한 시작이 오늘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
이제 우리 대구가 공단들이 더 활성화되고 그리고 대구 경제가 남부권 경제 전체와 연결됨으로써 국가 균형 발전의 새 시대를 여는데도 이 서대구 KTX 역사가 중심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.
예, 오늘 동시에 저기 4차 순환선도 개통을 하는데 그 의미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이제 4타 순환도로가 개통이 되면은 대구가 모든 고속도로와 연결되는 원스톱 순환교통망이 형성되어서 대구 지도가 넓어지고 대구 소통 체계가 더 빨라지게 될 겁니다.
예, 기억하는데 그것도 말씀해 주세요.
서대구 KTX 역사 4차 순환도로는 대구 교통지도를 바꾸고 나아가서는 대구의 경제지도를 바꾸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고 기대합니다.
경제적으로 어떤 효과를 기대하시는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세요.
우선은 대한민국 어디나 연결될 수 있고 그리고 내부 물류 소통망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.